6월 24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이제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9편입니다. 109편. 다윗의 시죠. 자, 여러분, 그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무수한 고난을 겪은 그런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다윗의 고난을 살펴본 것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 그런 내용들이죠. 사실 다 비슷비슷하죠. 다윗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사울 왕의 미움을 사게 되고, 그래서 사울 왕의 어떤 그 죽음, 죽임 그런 걸 피해서 끊임없이 계속해서 떠돌아다니며 목숨을 부지하게 됩니다. 그냥 광야로 피신하고 이웃 나라로 도망가고 또 추격대가 쫓아오면은 또 도망가고 뭐 그러기를 대략 한 15년 정도, 15살 정도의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고 앞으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될 것이라고 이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약 한 5년 정도는 뭐 골리앗을 물리치고 또 사울 왕의 총애도 받고 그래가지고 행복하게 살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이 다윗을 더 좋아하는 거예요. 이제 사울은 인기가 별로 없어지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해서 그 한 10년 정도를 뭐 떠돌아다니면서 계속 그 편안하게 그 뭐 살 수 있는 그 시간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그 아주 전쟁의 연속, 전쟁도 일방적으로 쫓기는 전쟁이죠. 예. 그때에 다윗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때의 목숨을 부지하게 해주시고 수도 없는 죽을 고비를 넘겼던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정말로 놀라운 은총이 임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10년 동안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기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아주 유대관계가 엄청나게 가까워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없으면은 살 수가 없는 것이에요. 더 이상은. 다윗은 왕이 되어서도요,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늘 하나님께 모든 것을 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혜를 주시기를 원하고, 그래서 오직 하나님, 하나님. 비록 다윗은 죄도 있고 잘못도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저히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갔다는 것이에요. 이 다윗의 위대함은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물리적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신앙으로, 기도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는 그 자체가 다윗이 위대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한번 살펴봅니다. 자, 다윗은 그 자기 인생을 어떻게 비유하냐면 이렇게 봅니다. 5절부터 한번 볼까요? 5절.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나는 선으로 대하는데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악으로 나를 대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선으로 아무리 해도 저쪽에서는 악으로. 난 잘못도 없는데, 난 정말로 선하게 다가가고자 했는데 저쪽은 나를 죽이려 하고, 그리고 악으로 대하고 나를 해치려고 하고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수도 없는, 아까 제가 10년 동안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떠돌이 생활을 했다 그랬잖아요. 왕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왕이 되어서도 아들 압살롬을 통해서 압살롬이 아비를 죽이고 왕권을 차지하려고 했던 그 모진 시간들, 그 이후에도 틈만 나면 다윗을 노리는 그런 내부의 적, 또 외세의 적, 수도 없는 고난 속에서 나는 선의로 대했는데 왜 저들은 나를 악으로 대하는가, 이것이에요. 23절을 볼까요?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자, 석양 그림자, 해가 넘어가는 그런 때에, 그래서 이제 곧 넘어가죠. 자기 인생은 이제 해가 석양 넘어가는 그런 끝나는 것과 같은 그런 것으로 지금 자기 인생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지나가는구나, 끝나가는구나. 예? 메뚜기 같이 나는 이제 불려서 어디론가 사라져 버리는구나. 힘없는 메뚜기, 맹수도 아니고 뭔가 무기가 있는 것도 아닌 그런 그 메뚜기 같은 바람에 불려서 여기저기 휩쓸려가는 그 나의 인생이 그렇구나. 난 참 힘이 없구나.
다윗은요, 엄청난 그런 그 왕이 되어서 큰 어떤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이런 하나님 앞에서 나는 연약하구나, 힘이 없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늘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존재로 인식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25절을 볼까요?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누군지 모르지만 사람들이 보면은 에이, 머리를 흔드는 거예요. 우리 그런 얘기하죠. 좀 못마땅하거나, 예? 그러면은 머리를 이리저리 흔들면서 에이, 비방하는 거예요. 그게 조롱, 비방, 냉소 뭐 이런 걸로 가득한 거예요. 좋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이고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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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나님이 저 안 살려주시는구만. 저거 저 시원찮구만. 저 응? 별 수 없네. 뭐 이런 얘기예요. 사람들의 온통 그 말소리는 다 그런 것 같습니다. 비방과 조롱거리. 그리고 28절에 보니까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저주하여도 사람들이 저주하는 것이에요. 저주. 자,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저주하고 비방하고 또 석양 그림자 같고 메뚜기처럼 바람에 휩쓸리는 내 인생 같은 이런 삶 속에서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윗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도 비춰지죠. 사람들이 나를 참 한심하게 생각하고 내 인생을 가만히 보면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지는 석양처럼 태양처럼 메뚜기처럼 힘없이 이리저리 휩쓸려가는 뭐 별로 이렇게 이룬 것도 없고 한 것도 없고 고생만 바가지로 지금까지 살았던 것 같아요. 몸도 아프고 마음고생만 하고 후회가 많이 되죠, 여러분. 제 인생이 참 이렇게 덧없는 것인가. 더 살아도 뭐 사실 그 길게 산다고 해서 여러분 다 축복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뭐 내 인생은 하나님께 달려 있으니까 살긴 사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거예요. 한 번뿐인 인생. 자, 그 해결을 오늘 4절에서 찾아봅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그 다음이에요. 나는 기도할 뿐이라. 다윗은 여러 방법을 다 생각은 해봤겠죠. 저거 그냥 단칼에 없애버릴까? 다 그냥 감옥에다 가둬버릴까? 내 힘으로 해버릴까?
이렇게도 해보려고 그러고 저렇게도 해보려고 그러고 또 해봤겠죠. 그런데 뭐 그 숫자가 한두 명이겠습니까? 끝도 없고 그 방법이 옳지도 않고 또 되지도 않고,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보는 거예요. 근데 만족할 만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때로는 그냥 내 힘으로 한번 물질로 돈으로 권력으로 한번 해봤는데 그런 사람들은 그때뿐이에요. 그 힘이. 그것은 영원히 내 인생을 해결해 주지 못하고 나에게 기쁨을 주지도 못하고, 다윗은 기도할 뿐이라, 기도할 뿐이라. 여러분 얼마큼 하루에 기도하십니까? 정말 우리 믿음의 사람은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운전하는 사람들 운전하면서도 기도하시고, 시간 뭐 특별히 안 내도 운전하면서요 기도하고, 그 유행가 카세트 틀지 마시고 기도하시고, 조용히 그 찬송가나 복음성가 쫙 음악 하면은 음악 들으면서 기도하면은 기도가 더 잘 돼요. 하나님, 하나님. 그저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그 시간과 어떤 내 노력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그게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 지금 이렇게 살아갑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어떤 은혜를 내리시냐면 내 처지를 비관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십니다. 좌절하지 않고 더 절망하지 않고 내 처지가 한심하고 참 보잘것없고 이렇게 비관하지 않도록 기도하는 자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또 이해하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이러한 상황, 이러한 삶이 왜 있는가? 이해가 안 될 때는 원망, 불평 되잖아요. 근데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아, 이런 뜻이 있었구나. 요셉의 고난이 하나님이 요셉을 더 크게 해주시기 위한 훈련이고 단련이었구나. 그렇듯이 아, 나에게 이러한 삶을 주시는 것은 아, 이런 뜻이 있었구나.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요. 누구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그리고 나를 비난하는 자, 나를 욕되게 하는 자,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저들을 내가 용납하고 사랑까지도 할 수 있게 되는 은혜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다윗은 깨달았어요. 기도만이 정답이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구나. 기도해야지. 그래서 다윗은요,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왕이면은요, 여러분, 말 한마디면 뭐 안 들어줄 게 없고 못 이룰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아, 기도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방법 다 소용없습니다. 사람 만나서 해결하려고 그러고 그거는 2차, 3차, 4차에 먼저 기도하셔야 돼요. 먼저 무릎을 꿇으셔야 돼요. 먼저 순서가 중요해요. 먼저 누구에게 가느냐? 하나님께. 먼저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께 기도. 다 하고 나서, 다 여러분 실패하고 나서 하나님 나 이제 돌아왔습니다. 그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먼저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는 넘침이 없습니다. 그저 또 기도하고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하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 귀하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 재밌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하는 그것이 유일한 해답임을 여러분이 믿으시고 확신하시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의 찬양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큰 은혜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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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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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구하라 그리하면 구할 것이요 찾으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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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오직 기도할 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그 다윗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다른 아무 방법으로 하지 않고 오직 기도만 하게 하옵소서. 기도로 출발하고 기도로 시작하고 항상 내 삶 속에 먼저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기도로 시작하오니 오늘도 기도의 삶을 살게 하시고 돌아올 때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 오직 기도, 또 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기도하는 그 믿음, 기도하는 신앙인 다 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우리 모든 교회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